도망갈 거라는 거를 약간 눈치를 채기 때문에 이준석 후보가 천하람이 도망갈 거라는 걸 그래서 이번엔 아마 로열티를 보여라고 했을 거예요. 왜냐면 기존에 다 도망갔었잖아요.
네.
그래서 말을 안 했었기 때문에 이번엔 하라고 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켜볼 만합니다. 왜냐면 서로 그렇게 신뢰를 한다고 볼 수가
아, 진짜?
아, 그리고 천하람 의원은 이제 제가 또 저도 뭐 관계를 많이 맺어왔기 때문에 사람은 되게 좋아요.
없고.
근데 사람은 되게 좋은데 그분은 굉장히 현실적 이익에 밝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이준석 옆에 붙어 있는 이유는 뭐 비례대표도 좋고 그리고 굉장히 본인에게는 아직은 이익이 된다. 근데 왜 못 떨어져 나오느냐?
아,
아직은 본인이 힘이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자기에 대한 현실적 파악 능력은 있는 거지.
음, 음,
어.
그러니까 아직은 내가 여기서 분리했다가는 오히려 이준석 팬덤에게 잡아먹힌다 라는 두려움, 이게 더 큰 거야.
음,
그래서 아직은 붙어있고, 그럼 붙어있으려면은 입 닫고 있을 수 있어요?
아.
방송 섭외도 많이 들어오는데 나가서 뭐라도 떠듬떠듬 얘기는 해야지.
어.
어.